예, 안녕하세요. 멀티미디어 크리에이터 불가능을모르는사나이 최기선입니다. 오늘은 익산의 행정의 달인, 악취 제거의 선두주자, 익산의 시장의 페이스북을 또 제일 잘 운영하시고 있는 임형택 시의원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불철주야 사시사철 노심초사 얼마나 시장에서 고, 고민이 많으십니까?
네, 아유, 예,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예, 뭐, 아유, 이런 여러 가지 좋은 소개를, 예, 저한테 또 이렇게 뭔가 설명으로 붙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제가 또 제, 재작년에 귀국했을 때 뵙고 이 년 만에 뵙는 것 같아요.
음, 네.
예, 이 년 만에 뵈도 맨날 페이스북에서 보니까 <laughs> 어제 본 듯 진짜.
아, 예. 그러시구나. 아, 저도, 예, 저도 뭐 유튜브나, 예, 각종 에스엔에스에 항상 뵈니까, 예, 그냥 뭐 항상, 예, 자주 뵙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예. 예, 어제 본 것 같은 느낌, 한 이 년 전에 뵙고, 예.
음, 그러네요.
페이스북에 이제 그런 게 있죠. 페이스북에 또 보시면 이제 임형택 시의원 진짜 잠도 안 자고 이런다는 소문이 있을 정도로 열심히 뭐 밤에 막 악취 그거 다니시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뭐 소셜미디어의 그 시의원님 중에서는 달인이시지 않습니까?
네. 왜요? 네. 음. 네, 아유, 뭐, 아이, 그 달인까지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제가 이렇게 에스엔에스 같은 것들을 하다 보면은, 이제 어떤 분들은 어, 그것을 이렇게 단순히 홍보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근데, 어, 저는 이게 당연히 물론 이제 정치 활동하고 공익적인 활동을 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그 또 시민을 위해 일하는 공공재다 보니까, 뭐, 예, 홍보하는 것도 당연히 그 목적이 하나이긴 한데, 저는 시민의 세금을 받고 일하고 있는 사람들은 저는 좀 에스엔에스라든가 이런 것들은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어, 나름의 책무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시민과의 소통.
예.
그래갖고 이제 바로 이제 민원을 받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기도 하고, 어, 이렇게, 어, 시의회 활동을 해보고 하니까요. 이 정치 영역이 가지는 어찌 보면 조금 특수한 거라고 하는 건 많은 양의 정보를 일반 시민에 비해서 많이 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저희가 접하고 있는 여러 가지 고급 정보, 아니면 또 시민들이 알면 좋은 정보, 뭐 생활적인 정보, 여러 정보들을 예, 최대한 알리고 소통을 하는 것이, 예, 그래서 그걸 더 많은 시민들이 알고 활용할 수 있도록, 예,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예, 그런 만큼 또 아는 만큼 시민들이 시정에도 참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려야 될 의무가 있다. 아유, 그럼요.
예.
좋은 생각이죠. 그리고 이제 사실 시-, 시민들은 이제 시의원들 잘 모르신 분도 많아요. 근데 임형택 의원은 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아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약간 이제 그런 뭐냐면 이제 제가 이제 소셜미디어를 가장 잘 활용하는 사람이 이재명 도지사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네, 네.
이재명 지사는 정말 뭐 성남시장일 때부터 이 쉽게 말하면 이제 페이스북, 인스타로 대선 주자가 되신 분이죠.
음, 아, 네, 네, 네.
지금 우리가 어디 뭐 청양시장이나 뭐 이런 사람 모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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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성남시장은 그때부터 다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어, 이 시대적인 이런 그 미디어에 대한 그 감각, 그런 것들이 젊으셔가지고 또 많이.
음, 음. 네. 아유, 아닙니다. 하여튼 제가, 어, 시민단체, 이 상근자, 시민단체 활동가로 한 십이 년 정도 쭉 제가 이렇게 어찌 보면 직업을 가지고 있다, 이제 시의원이 된 지가 이제 지금 이제 한 이제 육, 칠 년째 돼가는 건데요.
네. 예.
원래 시민단체 상근자 할 때부터 그냥, 예, 그 계속 에스엔에스라든가 그런 것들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결국 시민들과 함께 소통하는 거, 예, 뭐 그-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또, 예, 제가 듣게도 되고, 몰랐던 것을 또, 예, 저도 알게도 되고, 뭐 배우게도 되고, 예, 또 제가 전하고 싶은 이야기 전하고, 그래서 일단 좀 그런 공적인 일을 하는 분들은, 예, 좀 적극적으로 그런 것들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게 시대의 흐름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저같이 뭐 아무거나 다 찍는 사람들도 이제 오래 하다 보면 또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접하게 되고 이제 정보를 또 접하지 않습니까?
음, 네, 예.
또 저도 한 십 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유튜브로 이제 내일 큰 건이 하나 또 터지기도 하고 전혀 돈이 안 되던 유튜브가 이제 돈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뭐라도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빛을 본다.
음, 아, 예. 음, 네. 네. 아, 네.
근데 이제 그 제가 또 이런 뭐 다른 일들도 되게 많이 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제가 불가능을 모르는 사나이라는 닉네임으로 이제 그때 제가 몇 년 전에만 해도 사람들이 하나만 하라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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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하나만 하라고 뭐 이렇게 이것저것 하냐고 막 그런 얘기를 엄청나게 들었어요.
아, 예.
그래서 내가 나는 뭐든지 다 한다.
음.
나한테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고 죽을 것이다. 그런 이제 불가능을 모르는 사나이 닉네임을 만들었거든요.
네, 네, 네. 음,
근데 이제 작년에 일이 터지면서 한 가지에 몰빵하던 사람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예. 그렇죠.
예, 우죽순으로 저희는 이제 한 삼, 사십까지 이러니까 이거 안 되면 이거 하면 되고 이거 안 되면 이거 하면 되잖아요.
예, 이제 뭔가, 아, 네.
생계에 살아남기, 생존에 최적화된 <laughs> 그런,
음, 음. 아, 실제로도 그러면 그게, 어, 어떤, 우리가 흔히 사람들이 이제 생각하는 경제적인 문제라든가, 어, 실제 여러 가지 어떤, 예, 어떤 사업적인 측면에서든가, 그런 보다 예, 도움이 많이 되시는 건가요?
네, 도움이 많이 되죠. 어, 도움이 되죠.
네. 그러니까요. 예.
저는 이제 지역을 넘어서잖아요.
네네네. 아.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일, 교육, 뭐 행사, 사진, 영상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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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대로 가면 미국에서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또 미국에서 살면서 교육을 또 제가 이제 그 짱짱한 분들을 교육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람을 버클리, 버클리 나온 사람을 제가 교육을 했어요.
네, 네, 네. 음, 네.
그때 유튜브 구독자 육십 명 있을 때.
아,
네. 그러니까 그, 그분들도 이제 제가 유튜브하고 방송한다고 하니까 어떤 배우 또 유튜브가 막 뜨고 있을 때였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이제 제자가 되신 거죠.
음. 네, 네, 네. 음, 음,
그러면 또 제가 배운 건 없지만 그분들보다 조금 잘하는 게 있으니까 버클리 뭐 이런 사람들 교육하고 지금도 지금 언제 선생님 언제 오시냐고 많이 이렇게 오십니다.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하여튼 우리 익산에 상당히 어, 그런 우리 대표님만의 예, 뭔가 그, 런 부분을 상당히 개척해 가고 계신 건 분명한 것 같아요.
<laughs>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정말 불가능을 모르는 사나이라고 하는 어떤 예, 그 갖고 계시는 닉네임에 맞게 하여튼 여기저기 뭐 두문불출하시니까 하여튼 예, 그- 그런 부분에서 예, 아,
예, 예, 제가 많은 활동을 하고 또 더 이제 큰 진짜 닉네임 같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진짜 멀, 멀티신 것 같아요. 멀티.
예,
모든 곳에 다 상당히 이렇게 예, 재능을 갖고 계시는
예, 영어부터 또 근데 이제 그런 기술들이 제가 이제 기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런 기술들이 사실 일반인한테 별 도움 안 됩니다. 사는데 내가 재주가 한 삼십 가지 있어도 월급이 삼십 군데에서 나오는 거 아닌 이상은 이 일을 하면 이 일을 포기해야 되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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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일반인들한테는 이제 이게 저주죠, 저주.
음, 음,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좀 힘들죠, 일반 생활을 하기가. 근데 이게 이제 내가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면 얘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음,
제가 다 하니까 다 촬영, 편집, <laughs> 뭐 이런 출연 뭐 다 하니까 그냥, 그냥 제가 하는 거지.
네, 네,
아니면 제가 어떻게 유튜브를 합니까?
음,
또 외국 애들 만나면 또 외국 애들 또 영어로 또 유튜브를 찍고 뭐 그런 것들이 어 내가 방송을 하게 되면 그 쓸데없었던 기술들이 저런 거 만드는 것들부터도 저거는 이제 돈이 없으니까 만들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음, 음, 네. 아, 그래도 뭔가 이제까지 제가 본 여러 영상 장비 중에 유일하게 대표님만 갖고 계시는 장, 예, 장비 같아요.
네. 제일 독특한 장비죠. 왜냐면 제가 만들었으니까.
예.
아, 그나저나 이제 또 익산시 가장 큰 문제가 또 악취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또 악취에 또 해결하려고 엄청나게 노력하시고 또 밤에도 찾아가시고 뭐 한번 보면서 사실은 시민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네.
그 밤에만 살짝살짝 나요 또.
음, 네네네네네.
낮에는 안 나다가 밤에 와, 밤에 딱 나가면 이상한 냄새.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삼, 미세먼지, 악취 뭐 이런 것까지 하면 제가 이제 잠시 또 미국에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거기는 이제 미세먼지도 없고 악취도 없고 그러니까 막 미칠 것 같더라고요, 진짜.
음. 아, 처음에 한국에 오셔서 익산에 오셨을 때, 그러니까요.
예, 원래 제가 여기 살았었지만 그때는 몰랐다가.
예.
그런데 이제 그걸 하시면서 이제 그 느낀 부분들 한번 얘기해 주시면.
네. 뭐, 어, 말씀하신 대로 악취는 어, 상당히 어, 오래된, 예, 뭐, 한 거의 우리 영등, 어양, 구성동이 신도시가 만들어진 지가 이제 거의 삼십 년 돼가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거의 삼십 년 가깝게 이, 존재하고 있는 민원이기는 해요. 근데 이게 그렇게 된 이유가 좀 어, 많이 아쉽긴 하지만 그 당시에 그러니까 이 산업단지는 쉽게 말하면 천구백칠십 년대 한 오십 년 전에 이미 예, 일, 이 산업단지는 자리를 하고 있었는데 아마 우리 익산시가 신도시를 조성할 때 그쪽이 좀 땅이 아무래도 쌌을 거 아니에요.
어,
공단 옆이니까.
음,
영등어양 부송동에다가 이 신도시를 만든 거예요. 지금 시민들의 한 우리 이십팔만 명 중에 거의 반절이 영등어양, 부송, 팔봉 이쪽 권역에 <laughs> 사시거든요.
영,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어 근데 참 그 도시계획에 아쉬움이 있는 건 여름 밤에 공단 쪽에서 우리는 바람이 불어와요. 예, 우리 익산시 지형이. 예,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서 어, 뭔가 이제 그 악취의 원인 업체들이 그쪽에 있다 보면 이쪽에서 뭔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게 도시가 만약에 반대쪽이나 다른 쪽에만 있었어도 영향이 덜했을 텐데 딱 그 공단이나 이 돼지 축산단지들, 예, 이런 곳들이 있는 곳에 이제 있는 거고요.
음, 음. 입구에, 예,
네, 그래서 음, 어, 그런데 이제 좀 그동안 이 우리 시민들의 민원을 쭉 이제 최근 몇 년 사이에 조금 더 과학적으로 분석을 해봤어요. 예, 그동안은 민원이 산발적으로 막 존재하다 보니까 원인도 좀 명확치 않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최근 몇 년 동안 이 매년 한 삼천 건 정도씩의 민원이 올라와요.
예,
예, 우리 스마트 앱에.
노,
예, 익산시에서 운영하는 익산 악취 이십사라고 하는 스마트 앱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올라오는데 어, 최근 한 삼 년 정도 통계를 내봤더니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가 분뇨 냄새 악취더라고요.
예,
예.
아,
그리고 한 나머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화학 냄새나 매캐한 냄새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화학 냄새나 매캐한 냄새는 일 산업단지나 이 산업단지라고 명확히 보여져요.
네.
예. 그런데 그 이외에 분뇨 냄새는 어디서 오는 걸까? 예. 그래서
어디선가 소돼지가 있겠지요.
예, 근데 이 분뇨 냄새가 어, 한 가지가 아니라 뭐 화학적인 분뇨 냄새, 축산 분뇨 냄새, 뭐 이게 다 다양했던 거예요.
<laughs> 예.
냄새, 분뇨 냄새 이 범주에 속하는 게.
그러니까 처리하면서 또 뭔가를 넣어가지고 또 처리가 덜 되면서 화학 성분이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예, 예, 그런, 그런, 그래서 그동안 원인을 모르다가, 어, 이제 뭐, 제가 계속 그래도 그동안 관심을 가지고 현장을 많이 찾아도 다니고 하면서, 어, 익산시에 계속 제가 좀 요구하고 촉구했던 게, 이 원, 냄새의 원인에 대해서 좀 과학적인 연구를 해보자. 예, 해서, 어, 그래서 지금 계속 매년 어떤, 예, 일정 정도의 예산이 수립이 되어서, 어, 오천만 원 들여서 연구 용역을 했었고요. 그리고 작년에는 또 이억 원 정도 들여서 연구 용역을 했고, 또 뭐 한 지금 사억 원 정도 들여서 시에서 아까 그 스마트 앱도 구축하고, 예, 또 악취 모니터링 시스템도 구축하고 이러저런 일들이 좀 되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작년 일 년 동안 연구를 해본 결과 어, 현재 음, 그 연구기관에서 아, 익산의 분뇨 냄새를 주로 유발하는 곳이 일단 왕궁의 축산단지, 예, 그리고 또 여기 우리 부송동 바로 넘어서 이산업단지 바로 근처에 큰 돼지농장이 또 한 세 곳 정도 있거든요.
네,
예, 그곳. 그리고 우리 동산동에 있는 공공하수 처리시설.
예, 크게 보면 이렇게 좀 분류를 했어요. 그리고 왕궁에도 왕궁의 그 축산단지 바로 옆에 비료공장하고 예, 또 이 축산 분뇨 처리하는 시설이 있거든요.
아,
예, 그래서 이렇게 됐고, 이제 최근에 그래서 일단 음, 우리 여름에 도심의 분뇨 냄새에 좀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곳은 왕궁 축산단지나 왕궁에 있는 축산 분뇨 처리장이나 비료공장이나 왕궁 쪽에서 좀 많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
지금 왕궁에 사시는데 참, 예,
예, 이런 정도 조사가 현재 됐고요. 그래서 어, 그동안은 그 공무원들 바뀌실 때마다 원인에 대한 게 계속 바뀌었어요. 공무원들이 어떤 감각적으로 그냥 어떤 공무원분은 뭐 음식물 처리장이다, 또 공공하수 처리장이다, 어떤 분은 또 공단이다, 어떤 분은 축사단지다, 뭐 이렇게 계속 바뀌었었는데, 음, 어찌 보면 이제 지난해 연구를 통해서 일정 정도 왕궁으로 조금 더 좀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왕궁 쪽으로 원인이 좀 지목이 됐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 왕궁에 있는 축산분뇨 처리 시설이나 비료공장, 그리고 이제 왕궁의 그 돼지 농장들을 좀 잘 관리하는 쪽으로 돼가면 어, 이전보다는 조금 예, 악취 문제가 조금 개선이 될 걸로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예. 제 생각에는 그 축산 문제도 이제 문제지만 그 한국 사람들이 이제 삼겹살을 많이 먹잖아요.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다른 나라들은 뭐 다 골고루 다 먹는단 말이에요.
음, 음.
이제 배, 그 뱃살 막 기름 낀 거 삼겹살 그 몸에 안 좋은 거거든요.
네. 음,
원래는 이제 일본 애들이 안심이랑 등심을 다 사가니까 남은 게 삼겹살밖에 없어가지고 먹다 보니까 중독이 된 거예요.
음, 예. 네, 네, 네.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봤는데 근데 몇 천만 마리를 키워도 삼겹살만 먹으니까 나머지 고기는 이제 또 삼겹살을 또 수입을 해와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다른 부위들도 먹으면 조금 수입도 줄이고 이 부수도 줄일 수 있는데 두수도 근데 삼겹살만 먹으니까 어, 고기 먹으러 가자.
음, 음, 네, 예, 예.
삼겹살 아니면 소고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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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고기는 돈 없어.
음,
그렇게 되니까 그것도 문제가 심각한 것 같아요.
예, 뭐, 그,
앞다리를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앞다리, 족발 뭐 이런 거.
그렇죠. 근데 오래, 오- 오랫동안 근데 우리나라의 어떤 이제 삼겹살을 선호하는 문화가 정착이 돼서, 근데 어, 저는 이제 이 돼지 농장도 어, 지금 가면 갈수록 시설 개선을 하고 어떤 곳은 아예 무창 축사라고 해서 냄새 자체가 밖으로 아예 유발되지 않는 곳들도 있어요.
네. 음,
예, 그래서 어, 갈수록 시설 개선을 잘하고 이 돼지 농장을 하시는 분들도 어, 그 운영을 매뉴얼대로 잘 해주시면 이제 악취는 많이 줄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근데 이제 왕궁은 그 이제 아시는 대로 이제 그 예전에 그 한센인 정착촌으로 시작을 해서 되게 낡은 농장들이 많아요.
네.
예, 근데 그곳은 지금 국가적으로 새만금 수질 문제도 있어가지고, 왜냐면 왕궁에서 나오는 게 만경강을 타고 새만금으로 가거든요.
음,
예, 그래서 그 수질 문제 때문에도 그 왕궁에 있는 재래식 농장은 다 매입을 해서 예, 앞으로 왕궁에는 돼지 농장을 예, 없도록 하는 것이 지금 환경부하고 예, 전라북도 익산시가 하고 있는 정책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게 좀 앞으로 몇 년 동안 잘 진행이 되면 이제 앞으로는 저기 호남고속도로 지나갈 때 왕궁이나 삼대 지나갈 때 그 분뇨냄새 나는 게 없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또 익산만의 문제가 아니어가지고 전국적인 문제입니다.
음, 음, 음. 그쵸.
소, 돼지 키는 모든 곳에 이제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건 뭐 익산만 해결을 하게 되는 게 아니고 대한민국의 문제를 또 해결할 수 있는 또 그런 정책을 마련해 주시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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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예, 시설 개선을 잘 하고, 예, 그 분뇨 처리를 상당히 이렇게 미생물이라든가, 예, 그런 것도 활용해서 잘 처리하는 게 이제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익산의 또 미래 먹거리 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지금 익산 인구가 많이 줄고 있지 않습니까?
음,
지금 지금 사실 저도 익산 뜰라고 그랬어요.
네, 네, 네.
뭐 익산에 있어도 일이 없으니까.
음, 음, 예,
제가 이제 미국에 있을 때는 엄청나게 초대 많이 받고 이제 이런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막 되게 막 쉽게 말하면 대접도 받고 미, 멕시코까지 초대받았다니까요.
음, 음, 네, 예, 음, 예,
제가 익산에 딱 왔어요. 아무것도 없어. <laughs> 할 게 아무것도 없어 제가.
아, 예, 네,
제가 그래서 작년에 또 뭐 이것저것 하다 또 말아먹고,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인구가 유출이 되는 걸 이해를 하는 거예요.
음,
나 같아도 가깝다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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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일 큰 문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
익산에 대한 기대가 없다니까요.
예, 안타까워요.
익산에 대한 기대가 없어. 익산에 뭐가 해. 그러니까 나도 나부터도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아, 익산에 뭐가 있어.
음, 음, 네,
야, 딴 데 가서 뭐 이렇게 나도 이렇게 생각해보면 내가 태어나서 자라고 이런 데를 기대가 없다는 자체가 슬픈 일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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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간단히 또 말씀드리면 왕궁 같은 경우도 이제 어렸을 때 저의 느낌이 뭐냐면 왕궁 하면 되게 시골이고 금마 막 그런 촌스러운 느낌, 그런 느낌이죠.
어, 음, 네, 네,
근데 그 왕궁을 영어로 하면 팰리스가 되는 거예요. 타워 팰리스 뭐 이런.
음, 네,
나중에 난 지금 최근에 알았다니까. 그 왕궁이 아 진짜 왕궁을 왕궁이라고 하는구나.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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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그 이미지나 왕궁에 대한 이미지나 익산에 대한 이미지나 그런 것들이 그렇게 이름이 아무리 좋아도 좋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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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인구 유출, 그 다음에 사실 미래 먹거리가 없으니까 유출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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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인구 유입에 관한 거, 미래 먹거리, 그런 어떤 복안이 있으신가?
음, 음. 그러니까요. 아유, 그 아마 모두가 고민일 것 같고 <laughs> 가장 어려운 문제인데요.
예, 예, 가장 어렵죠.
어, 뭐 그냥 그냥 그 조금 그냥 이렇게 좀 제가 제가 생각하는 어, 일단 많은 분들이 공감하는 건 국가식품 클러스터가 익산에 있으니까 예, 식품 도시를 잘 만들어 보자고 하는 게 이제 좀 앞으로 좀 미래지향적인 방향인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이 식품이라고 하는 산업을 좀 잘 육성하고 특히 우리는 도농복합 도시잖아요.
예. 어, 그렇죠.
예, 그래서 농, 농업과 잘 연결시킨 어떤 식품 도시로 만들어가는 것을 좀 잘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 하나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미륵사지하고 백제왕궁, 예전에 익산이 백제시대 때 무왕이 이 수도를 예, 삼은 곳인데 수도였다는 걸 그동안 학계에서 인정하지 않았는데, 예, 이천십오 년 칠월 사일 날 미륵사지하고 백제왕궁이 세계유산 등재가 되면서 어, 이제 정확히 예, 익산이 백제 수도였었다는 것도 좀 인정이 되고, 그래서 국립익산박물관도 만들어지고 이렇게 좀 돼가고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 앞으로 좀 역사 문화도시로서 세계유산을 가진 역사 문화도시로서 예, 정체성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 근데 저는 이런 식품도시, 역사 문화도시를 만들어가는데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지역에 있는 대학들이라고 봐요.
식품 도시로서
예, 원광대학교, 전북대 익산캠퍼스, 또 원광보건대학교, 그리고 익산폴리텍대학. 그러니까 이 한 이십팔만 정도 되는 도시에 대학이 네 개나 있고 대학 구성원이 인구의 십분의 일 정도 이상을 차지하는 곳은 거의 없습니다.
엄청난 교육도시죠.
예. 그래서 저는 그 젊은 그분들이 익산에서 좀 뭔가 꿈꾸고 좀 창업할 수 있고 또 주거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저는 그분들에게 좀 적극적으로 어떤 그 창업의 시스템을 지원하거나 아니면 주거, 예, 주택이라든가 공- 공공주택을 예, 지원하거나 그런 쪽으로 저는 좀 더 적극적으로 노력을 기울이면 좋겠다. 뭐, 예, 모두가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어, 하여튼 저는 좀, 저는 좀 파격적으로 젊은 분들에게 예, 집도 지원하고 일자리도 지원하고 뭔가 창업을 지원하는데 좀 예산의 많은 부분을 썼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제가 사실은 또 그 뭐야 엊그제 또 미륵사지 가서 찍었지 않습니까?
음,
또 이제 찍었는데 창피하더라고요. 되게 아는 게 없어가지고 미륵사지가 동양 최대 사찰이고 뭐 그거고 하고, 하고 나니까 할 얘기가 없고, 아 이거 참.
네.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저는 교육에 대한 그게 지금도 저도 이제 공부는 안 하고 있지만 뭐 이런 것도 배워야 되고 뭐 이런 것도 배워야 되고 또 문화적인 것도 배워야 되고 이 문화적인 근간이 있어야 이 자긍심도 생기고 어떤 자기가 생기는 건데 저만 관심이 없는 게 아니고 거의 제가 아는 모든 분들이 문화, 정치, 경제 이런 데 관심이 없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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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우리 도시에 대해서.
자기 목상이 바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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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제가 교육이 많이 필요하다고 보고 또 예, 우리 저희가 이제 뭐 문화적인 도시다 어쩌다 이제 하지만 어, 시민들이 이제 그런 데 관심을 갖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 정치하시는 분들이 많은 도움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아, 공감합니다. 공감합니다. 음, 음. 네. 어, 아마 그, 그런 얘기를 거- 요즘 가끔 좀 들어요. 어, 익산 시민들이 익산이라는 도시의 애정이 조금 부족한 것 같다.
어.
그리고 또 우리가 좀 사통팔달 도시로서 이 철도교통도 좋고 뭐 도로교통도 좋은 장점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들고 남이 많은 거예요, 인구가. 그래서 아마 한 이게 전체 인구 중에 한 반 이상은 타 도시에서 예, 오셨다가 또 잠깐 살다 가시는 경우도 많고 이제 이러는데 어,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좀 우리 도시가 가진 어떤 정체성에 대해서 예, 우리 아이들 때부터 좀 그런 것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하고 예, 좀 애정을 가질 수 있도록 하고 좀 그런 쪽에 어, 저는 좀 어, 여러 가지 좀 예산도 많이 쓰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부끄러운 말씀이지만 그 저, 부끄러운 말씀이 아니고 실제적인 일이죠.
음, 음.
그 교수님들 중에 익산 분들이 몇 명 없습니다.
네네네네. 그것도 뭐, 예.
특히나 의대 출신들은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외지 사람들이고 여기 와서 일하시는 분들도 딱 익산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애정도 없어요.
음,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백 퍼센트 다른 과, 다른 지역에서 오신 그 특수과들, 뭐 치, 치대나 뭐 이런 데들은 익산 분들이 잘 못 들어가요.
네네네네네네. 음, 음. 그렇죠.
<laughs> 그 되게 유, 유명, 유명하고 뭐 그런 데들은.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부분들도 익산에 살면서도 그분들은 이제 대놓고 무시하는 거죠.
예, 예, 예.
이제 우리도, 저도 이제 익산에 대한 자긍심을 가지기로 삼 년 전에 결심을 하고, 저도 이제 기대가 없고 뭐 이런 게 없었지만, 그래도 내가 살고 있는 도시에 대한 애정을 갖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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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게 생각을 갖기로 하였습니다. 앞으로 또 많은 또 시정활동 해주시고, 이제 국회의원 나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이고, <laughs> 네.
잠깐만요. <laughs>
하여튼 그럴 수 있도록 열심히, 예, 활동하겠습니다.
예.
네.
예, 오늘은 불철주야 노심초사 사시사철 시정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임형택 시의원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음, 음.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이제 이게 이런, 이런 느낌의
음.
첨단 기기로.